오도송, 어차피 나니까. 오도송이란 깨달음을 얻은 뒤 조용히 읊는 시래요. 누구에게 보이기보다 스스로에게 건네는 말. 그래서 나도 오늘 나에게 한 줄 읊어봅니다. 아무렇지 않은 척, 괜찮은 척, 열심히 사는 척. 그 모든 척들이 결국은 나더라. 불안하고 눈치 보이고 조금 모자라 보여도 하루하루 살아냈잖아. 그거면 된 거지 뭐. 완벽하지 않아도 넘어져도 괜찮다. 왜냐고? 어차피 나니까. 나무관 세음보살.